안녕하세요. 정규토익 구십 회 만점 강사 오재영입니다. 파트 오 기출변형 삼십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간단한 해설이 뒤에 나옵니다.
일 번은 복합명사의 뒷명사 certificate입니다. 증서. 만약 구매자들이 보증서 원본을 잃어버리면 새 것을 다운받을 수 있다. 우리 웹사이트에서. 이 번은 동사 어휘 문제, 요청하다, 요구하다, request. behave는 행동하다, 처신하다. 부팀장은 요청한다. 우리가 설거지를 하라고 직원 휴게실을 나가기 전에. 삼 번은 동사 자리이고요. 의미상 과거 시제가 맞습니다. A는 시제가 맞더라도 주어가 복수라서 탈락이죠. 동료들 중 겨우 몇 명만 알았다. 나탈리아 씨가 다음 달에 회사를 떠나기로 계획한 것을. 사 번 전치사 어휘 문제입니다. 뭐뭐 안에. 우리 위니펙 사무소는 중심 상업지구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엘비온가와 그리너가 사이에. 오 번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더 높은 급여. valuable은 가치 있는, 복수로 쓰면 valuables, 귀중품. 직원들은 더 높은 급여를 받을 자격을 갖추게 된다. 특별관리 교육을 마치면. 육 번 인칭대명사의 격, 뒤에 명사 수식하는 소유격이 답입니다. 다이소에 가능한 빨리 지원하세요. 훌륭한 마케팅팀에 합류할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칠 번 명사 어휘 문제, 동료, 직원이란 뜻의 associate이 답이고요. 이게 동사일 때는 관련시켜 생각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formula는 공식, 방식. 이 전단지를 제시하세요. 판매 직원에게 저희 지점 중 아무 데서나, 그리고 오 불짜리 선물 쿠폰을 받으세요. 팔 번 형용사 자리입니다. 성공적인 successful. 의사소통 방식에 관한 라이더 사도스키의 최근 저서 Dare to Lead는 지금까지 나온 그의 책 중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한 책이다. 뜻에 맞는 형용사가 있을 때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든 분사가 오답으로 잘 나오죠. 또 to date, 지금까지 이 표현도 기억해 두세요. 구 번은 명사 어휘 문제 volunteers, 자원봉사자. 의뢰인을 recruit하는 거는 안 어울리죠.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회의 일정이 내일로 잡혔다. 자원봉사자 채용과 관리에 관련된 사람들을 위해. 십 번 뒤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multiple, 다수의. multiply는 곱하다. 갤럭시 백화점은 여러 번의 보수를 거쳤다. 지난 십오 년간. 십일 번은 뒤 명사 구를 수식하는 부사가 답입니다. Understandably, 당연히. C는 해석상 탈락이고요. 새 지역으로 전근 가는 것은 당연히 어려운 결정이지만 득이 될 수 있다. 십이 번 빈칸은 전치사 자리인데요. 언제부터? From. 부사 onward는 from과 함께 그 이후부터라는 뜻입니다. 세종 지하철 시스템은 비날리 교통카드만을 받을 것이다. 이월 일일 이후부터. 십삼 번 문장의 동사 자리고요. Last month라는 힌트가 있으니까 과거 시제가 맞습니다. 지난달에 먼데일사는 주요 경쟁사와의 분쟁을 해결했다. 특허권 침해에 관한. 십사 번은 현재 완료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와야겠죠. 지속적으로 consistently. 한독 켈러의 향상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생산성을 향상시켰다. 페낭 공장에서. 십오 번은 전치사 어휘 문제입니다. 중에서 사이에서를 의미하는 among. Across는 가로질러 전역에.
작년에 팔억 엔을 모은 후 그린 엄브렐러는 현재 일본에서 가장 자금을 잘 지원받은 자선단체 중 하나가 되었다. 십육 번 형용사 수식을 받는 명사 자리입니다. Complaint, 불만, 불평. A가 동사 원형이죠. 던랩 오공오 믹서는 단 하나의 불만사항도 접수하지 않았다. 해외 고객들로부터. 십칠 번 접속사 자리고요. 뜻에 맞는 부사절 접속사 후에 after가 답입니다. As though는 마치 뭐뭐이듯이. 요리사 쿠리나 케이트는 그래놀라 비스트로를 인수했다. 이전 요리사가 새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떠난 후에. 십팔 번 형용사 어휘 문제 additional 추가적인, inclusive는 포함하여 포괄적인입니다. 오로모 커피는 인기가 아주 좋아서 주인이 세 곳의 카페를 추가로 열었다. 십구 번은 재귀대명사의 강조적 용법입니다. 주어를 강조하는 재귀대명사는 문장 제일 뒤에도 올 수 있고 또 주어 바로 뒤에도 올 수 있어요. 다국적 기업인 다타다 트럭 서비스의 회장인 프라도 지아니는 자신이 직접 트럭을 운전하곤 했다. 이십 번 동명사의 목적어 명사가 답입니다. 파리기 식품의 사장은 짐머만 씨를 칭찬했다. 육류 부문에서 생산량을 늘린 것에 대해. Commend A for B, A를 칭찬했다. B에 대해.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십일 번 동사가 두 개니까 접속사 역할도 할 수 있는 관계사가 답입니다. 어느 것이든지 whichever. 비씨는 대명사라서 탈락이에요. 직원들은 제공되는 몇몇 세미나 중 하나에 참석할 수 있다. 어느 것이든 가장 유익해 보이는 것에. 이십이 번 명사 고르기죠. 예상. Reference는 추천인 또는 추천서. 메가무비 극장은 지난 이 분기에 기록적인 수익을 발표하게 되어 기쁩니다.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이십삼 번 부사 어휘 문제. Anonymously 익명으로. Approximately는 대략. 자물쇠가 달린 건의함은 고객들이 서비스 공급업체에 익명으로 피드백을 제출할 수 있게 할 것이다. 이십사 번은 분사구문입니다. C comment는 명사, 논평, 동사로는 논평하다, 이야기하다. 진행 중인 소도시의 도로 수리 프로젝트에 대해 논평하면서 쿠오모 시장은 약속했다. 주민들이 결과에 만족할 것이라고. 이십오 번 동사 어휘 문제. Market 동사일 때는 시장에 내놓다, 마케팅하다라는 뜻이에요. 뒤에 compete는 경쟁하다, 자동사입니다. 전치사 with나 for 등이 뒤에 주로 오죠. 우리는 현재 새 전략을 개발하는 중이다. 해외에서 더 공격적으로 우리 제품을 마케팅하기 위해. 이십육 번 빈칸은 전치사나 분사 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의미상 뜻에 맞는 전치사 given이 답입니다. 무엇을 고려해 볼 때. 뛰어난 협상 기술을 고려하여 딜런 잭슨은 뉴리티스사의 선임 영업사원이 되었다. 이십칠 번 명사 어휘 문제. In its entirety, 전부 라는 덩어리 표현을 기억해 두세요. 시스템은 무슨 시스템인지 모호해서 최고의 답이 될 수 없죠. 컨설턴트의 강의는 전부 녹음될 것이고 워크숍에 참석하지 못한 직원들이 들을 수 있게 될 것이다. 이십팔 번 부사 어휘 문제입니다. Unfortunately, 유감스럽게도. Unanimously는 만장일치로, readily, 손쉽게, 기꺼이. 유감스럽게도 세뮤얼슨 빌딩의 환기 튜브 수리는 비용이 많이 들 것이다. 이십구 번 as well as, 순서가 중요한데요. 뒤에 뿐만 아니라 앞에 것도 이렇게 해석합니다. In addition은 부사로 게다가, 더하여. In addition, 커머 찍고 주어 동사 형태로 많이 씁니다. Beside는 뭐뭐 옆에. 제출하세요. 일체의 업무와 관련된 비용 영수증뿐만 아니라 근무 시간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삼십 번은 부사 어휘 문제입니다. Unexpectedly, 예상외로, 갑자기. Eternally는 영원히. 산의 북서부 도로는 종종 갑자기 폐쇄된다. 산사태가 경보 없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토익 파트별 시험 보는 요령과 공부하는 요령, 문법 기초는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 제 다음 카페에도 자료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환영합니다.